아, 슬로우 귀신 보여드릴까요? 이겁니다. 심장마비 걸릴 뻔한 배그 귀신. 아이, 병신 같은 게임 진짜. 씨발. 너무 놀래가지고 욕 난사 있었거든. 뭐 이 맛에 배그하지 않겠습니까? 별의별 다 일어나는데. 여기가 이제 귀신존입니다. 예, 여러분들 여기가 귀신존입니다. 여기서 귀신 나옵니다. 여기서 미친, 저 귀신 뭐야 저거. 아, 미친, 위에 사람 있어. 아! 진짜 개 같은 게임이네 진짜. 와, 나 미쳐버리겠네.